안녕하세요. 정희영 강사입니다. 오늘은 재미있고 몰입도 있게 강사 소개를 할 수 있는 진진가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기출 변형도 있으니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강사에 대한 소개 5가지 문항을 낼 거고요. 이 중에 진실은 4개, 거짓은 하나예요. 거짓을 찾는 게임인 거죠. 물론 강사 소개에 대한 소재나 주어진 강의 시간에 따라 4개, 1개가 아닌 진실 3개와 거짓 하나, 이런 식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이때 3개 이하의 지문, 그러니까 진실 2개, 거짓 하나는 너무 난이도가 쉬워지기 때문에 몰입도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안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건 지문 4개에서 5개 정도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강사 소개에 대한 지문들은요, 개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강사 경력과 관련된 걸로 이야기해 주시면 더 좋아요. 강사 개인에 대한 이야기 별로 교육생들은 궁금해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물론 개인사 소재라고 하더라도 교육생들의 흥미를 이끌 수 있을 만한 엄청난 것이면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건 뒤에서 예시와 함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제 소개를 한번 진진가 게임으로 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번 맞춰보시길 바랄게요. 1. 에이치와이 자신감 컨설팅 회사 대표로 강사 경력 12년 차다. 2. 애니어그램, 애니어싱크 두 권의 책을 낸 저자이다. 3. 카드 교구, 유형 진단지를 판매하는 사업가이다. 4. 좋은 과, 좋은 대학을 나온 소위 엘리트이다. 5. 사자 꼬리를 잡고 산책해본 적이 있다. 과연 거짓은 몇 번이었을까요? 딱 보이지 않으세요? 내가 생각한 정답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번 표시해 보시겠어요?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바로 누가 봐도 5번이 아닌 4번이었어요. 제 함정 질문에 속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5번이 거짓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일부러 넣은 저의 개인사예요. 그리고 이것과 관련된 증거사진 딱 보여주셔야 조금 더 신뢰도가 생기겠죠. 정답 공개 후에는 한 번 더 강사 소개들을 해주시면서 본격적인 인사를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치와이 자신감 컨설팅 정희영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강사 소개 소재에 대한 내용은 그날 교육 주제나 교육생들과 공통 관심사가 있다면 그것으로 바꾸셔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CS 교육이라면 1. 나는 콜센터에서 콜을 2년 동안 받은 경험이 있다. 이런 지문을 하나 섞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CS 강사가 단순히 이론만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서비스 현장을 직접 경험해본 노하우가 있다는 것을 내비치시면서 교육생들에 대한 신뢰도를 좀 더 높일 수 있겠죠. 또는 교육생들이 취업 준비생 대상이라면 나는 30번 서류를 넣어서 30번 다 탈락한 적이 있다. 이런 질문을 넣으면 어때요? 굉장히 유머러스하면서도 흥미를 이끌 수 있고 교육생들과 공통 관심사인 취업과 관련된 질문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의 전제 조건은 아까 CS도 그렇고 이번 서류도 그렇고 두 개 다 진실과 관련된 강사의 경험으로 섞어주셔야 됩니다. 이 진진가 게임은 사실 1시간, 2시간의 짧은 교육 시간보다는 장기 회차 때 첫 시간에 활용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왜냐면 짧은 한두 시간의 교육 시간 때는 강사 소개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거든요. 물론 꼭 그래야 한다라는 법은 없으니 진진가 게임의 소재가 교육 주제와 부합하거나 교육생들의 공통 관심사로 흥미를 이끌 수 있다면 1시간 또는 2시간 교육 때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진진가 게임의 기출 변형 말씀드릴게요. 팀빌딩이나 오리엔테이션 때 활용해보는 거예요. 강사의 소개가 아닌 조원끼리 자기소개를 하게끔 하는 거죠. 이때 자, 조원들끼리 진진가 게임 바로 하세요 하면 많은 분들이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 개개인별로 포스트잇과 볼펜을 준비해 주시고요. 포스트잇에 먼저 나의 정보 3가지 정도를 진실 2개, 거짓 하나 작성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왜 3개냐면 사실 교육생들은 짧은 시간 안에 이 게임을 조원들끼리 다 돌아가면서 해야 되거든요. 5개의 진진가를 하라고 하면 시간 소요가 꽤 길고요. 또 5개의 내 정보를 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 꼭 있어요. 3개 정도만 작성하라고 해주시고 이 중에 거짓 하나, 진실 2개를 작성하고 거짓을 각각 찾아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되는지 감이 좀 오시나요? 그럼 오늘 강의 자료에 바로 한번 활용해보세요. 간단하면서도 재미있게 교육생들의 몰입도를 높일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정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